가만히 있는데 왜 시비 거냐고! 어? 누가 간첩이야! 네가 간첩이 뭔지나 알아? 간첩이 뭔지를 아냐고!
아세요. 하실 필요 없어요.
어휴.
성인거여서요. 서 계시면 안 돼요.
제발 하나님이, 하나님이 뭐 한다니.
어셔라 어셔라 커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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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와셔라 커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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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라
또 한다.
네, 지나가세요.
아버지 와셔라 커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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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기적이 하나님 대한민국 땅에 임하, 임할지어다.
성인거여서요.
하나님 악행한 자 하나님 아버지 공산당을 지지하고 하나님 아버지여 대한민국 아버지 체계를 자유민주주의 체계를 붕괴시키는 이 악당들을 하나님 이 땅에서 밀쳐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유민주주의 국가 하나님 아버지여 아버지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붕괴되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와셔라베카 샤라베카 나와셔라베카 와셔라베카 와셔라베카 나와셔라베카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공산당이 싫습니다. 우리 공산체에 살기가 싫습니다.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에서 온전하게 법치주의 국가에서 온전하게 자유를 누리며 살고 싶은 저희들의 욕망입니다. 우리 간섭한 자입니다. 자유를 판단하는 저희들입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진리가 너희를 자유하리라 자유하리라. 진리 안에서 법치주의 국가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여 온전한 법치주의 국가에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저 범죄자들이 하나님 아버지를 설치지 않는 자유 대한민국에서 하나님의 자유와 하나님의 정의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파시라고 살아있고 아버지 공산당이 싫습니다. 나는 공산당이 싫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유전생 때 하나님 아버지 저희 아버지가 아버지의 피와 땀을 흘려서 이 자유를 되찾아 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떻게 어떻게 수많은 사람들이 이 땅을 위해 희생하고 눈물을 흘리며 생명을 바친 이 나의 정부 나의 사랑하는 대한민국이 이 지경이 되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의 통계가 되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저는 대한민국이 사랑합니다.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사랑합니다. 하나님 북한 좌파 북한 좌파도 아니고 오직 자유 대한민국, 하나님 대한민국 사랑하는 국민일 뿐입니다. 하나님 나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시오를 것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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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시 아버지 와시라 그래서 자유 대한민국 통계십니다. 하나님 내 몸을 닦아주시옵소서. 모세의 기적이 말지어다. 우리의 자유를 찾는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공산세력들이 우리를 점령하고 있는 이때에 하나님 아버지 모든 동맹국가들이 와서 우리를 도와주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지금 하나님 성경도 믿을 수 없고 아버지 판사도 믿을 수가 없는 아버지 하나님 지금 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전능하신 하나님 모세의 기적이 모세의 기적이 대한민국이 말지어다. 모세의 기적이 대한민국이 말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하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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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아버지 하시라 하시라 하면서 모세의 기적이 대한민국이 말지어다. 모세의 기적이 대한민국이 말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공산당을 사랑하며 김일성을 사랑하며 김정은을 사랑하며 김정은의 지시를 받는 그 악한 공산 세력들을 하나님 땅에서 내려오면서 주시옵소서. 아버지 모세의 기적이 아버지 그때가 계속 하나님 아버지 국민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님의 성도로서 아버지 땅을 지켜주시옵소서. 자유대한민국 만세! 자유대한민국 만세! 자유대한민국 만세! 마시라가 모든 악한 영들을 아버지 잘못 쳐주시옵소서. 백시를 까마시랄까 아버지 저주를 내려주시옵소서. 이 악한 자들을 저주를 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심판의 단이 진노의 단이 말지어다. 와시라카 와시라카 오시라카 하나님의 진노하다니 하나님의 아버지 거룩한 주야는 아버지 와시라카 와시라카 하면서 아버지 와시라카 하면서 아버지 자유 대한민국 자유 대한민국 아버지는 사랑합니다.
이동하세요. 통로에 서 계시지 마십시오.
아버지는 공산주의를 지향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지향합니다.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하나님하고 사랑합니다. 하나님 법치주의 파괴범 이재명 이재명을 하나님 앞으로 주시옵소서. 하나님 방법으로 하나님 멋진 방법으로 이재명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와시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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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인간의 힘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요, 너무나 악한 자들 하나님 아버지 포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인간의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 멋진 방법으로 이재명을 쳐주시옵소서. 이재명을 쳐주시옵소서. 아버지 공산주의 모든 악행이 악행이나 악행은 다 저리고 십계명을 아버지 물쳐주옵소서. 와시아바카 와시아라카 와시아라카 아버지 우리는 자유 대한민국 사랑합니다. 아버지 착하고 사다니고 오직 하나님 사랑하는 아버지 자유 대한민국 사랑하는 아버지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아버지 우리는 공산당이 싫습니다. 공산 자유 다시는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자유 대한민국 사랑합니다. 아버지 자유 대한민국 지켜주옵소서. 자유 대한민국 지켜주옵소서. 와시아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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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와시아라카 와시아라카
야, 니네 아들 딸한테 미안할 줄 아냐?
아버지
나는 에이, 미친놈아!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나는 공산당이
붙어 계시 마시고
아버지 부활할 수 있도록 아버지 공산당의 아버지 하나님께서 공산당의 정문당하지 않도록 이 나라 인민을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자유 대한민국을 통과시키려 하고 하나님 자유 대한민국을 통과시키며 이 땅에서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 자유 대한민국에서 아버지 팔아먹는 거머리 같은 저 악한 공산당들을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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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대한민국을 통일하는 저 악한 피 빨아먹는 저 거머리들을 거머리들 공산당 거머리들을 내가 나가서 예수 이름으로 이 거머리들 바퀴벌레들을 이 새끼들 다 할지어다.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공산당 이재명을 다 간섭이다. 이재명 구속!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자유민주주의에 초월합니다. 와시라와 카와시라와 카와시라와 와시라와 카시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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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시라와
가. 시비 걸지 말고 가라고. 아, 진짜, 씨. 찍지 말라고 했지? 함부로 찍지 말라고! 초상권 침해하지 말라고! 찍히도